70대 할머니가 상담을 하러 오셨습니다. 남편과 사별한 지 5년이 지났고 최근 복지관에서 좋은 분을 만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선뜻 마음을 열지 못하겠다고 하셨죠. 나이 들어서 사랑을 바라는 게 욕심인 것 같다고, 자녀들한테 미안하다고, 주변 시선이 두렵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아팠습니다. 왜 나이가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사랑받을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는 걸까요? 오늘은 나이 들어도 당신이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사랑은 나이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누가 그랬습니까? 60세가 넘으면 연애하면 안 된다고, 70세가 넘으면 사랑을 포기해야 한다고. 그런 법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사랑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먹고 자는 것만큼이나 당연한 감정이죠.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그 욕구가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은 더 커집니다. 자녀들은 독립했고 친구들은 하나둘 떠나가고 배우자마저 없으면 혼자입니다. 그 외로움을 누가 채워줍니까? 자녀들은 자기 인생 사느라 바쁩니다. 친구들도 각자 사정이 있습니다. 결국 곁에서 의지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연애하고 결혼하는 게 당연합니다. 나이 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마음입니다. 당신은 평생을 살아왔습니다. 많은 걸 희생하며 살았습니다. 가족을 위해, 자녀를 위해, 생계를 위해 자신을 뒤로 밀었습니다. 이제는 당신을 위해 살아도 됩니다. 젊었을 때는 모든 게 책임이었습니다. 아이 키우고 돈 벌고 집안 꾸리느라 정신없었죠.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생각할 틈도 없었습니다. 그저 주어진 역할을 해내는 것만으로도 벅찼습니다. 자녀들은 다 컸습니다. 이제 부모 역할은 끝났습니다. 물론 여전히 부모이긴 하지만 24시간 헌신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녀들도 자기 가정이 있고 자기 인생이 있습니다. 당신도 당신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부모라는 이유로 평생을 희생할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당신이 행복할 차례입니다. 하고 싶었던 것, 가고 싶었던 곳, 만나고 싶었던 사람, 미뤄왔던 모든 것들을 이제 해도 됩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외로움은 질병입니다. 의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외로움은 건강을 해칩니다. 심장병, 우울증, 치매의 위험을 높입니다.
혼자 사는 노인들의 사망률이 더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외로움은 담배만큼이나 해롭습니다. 누군가와 대화하고 함께 식사하고 손을 잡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집니다. 스킨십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사랑받는다는 느낌은 삶의 의욕을 줍니다. 아침에 일어날 이유가 생기고 외출할 이유가 생기고 꾸밀 이유가 생깁니다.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이 달라집니다. 외로움을 참는 건 미덕이 아닙니다. 건강을 해치면서까지 혼자 있을 필요 없습니다. 누군가를 만나고 사랑하는 건 생존의 문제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매력이 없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주는 매력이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에게는 없는 것들이죠. 인생 경험이 있습니다. 수십 년을 살아오며 쌓인 지혜와 여유가 있습니다. 세상을 보는 눈이 깊어졌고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성숙해졌습니다. 작은 일에 흔들리지 않고 중요한 것과 중요하지 않은 것을 구분할 줄 압니다. 대화가 깊습니다. 젊은 사람들처럼 겉도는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인생에 대해, 죽음에 대해, 사랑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합니다. 서로의 아픔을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습니다. 안정감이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처럼 들뜨거나 변덕스럽지 않습니다. 차분하고 믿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배려할 줄 압니다. 젊었을 때는 자기밖에 몰랐지만 나이가 들면 상대방을 배려하게 됩니다. 양보하고 이해하고 맞춰주는 법을 압니다. 주름과 흰 머리가 부끄러울 필요 없습니다. 그건 당신이 열심히 살아온 증거입니다. 젊음보다 더 아름다운 건 삶의 흔적입니다. 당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당신 같은 사람을 찾는 이들이 많습니다. 비슷한 나이, 비슷한 처지, 비슷한 경험을 가진 사람을 원합니다. 젊은 사람과 연애하는 게 답이 아닙니다. 나이 차이가 너무 나면 대화가 안 통하고 세대 차이를 느낍니다. 비슷한 나이의 사람과 만나는 게 훨씬 편합니다. 같은 시대를 살아왔기 때문에 공감대가 있습니다. 같은 노래를 듣고 같은 드라마를 보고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이해합니다. 외로움을 아는 사람끼리 만나면 더 소중합니다. 상처를 경험한 사람끼리 만나면 서로를 더 이해합니다.
완벽한 사람을 찾는 게 아니라 함께 늙어갈 사람을 찾는 겁니다. 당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줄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주변을 둘러보세요. 복지관, 등산 모임, 문화센터, 교회, 성당에 비슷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용기를 내서 다가가 보세요. 자녀들은 이해합니다. 많은 분들이 자녀들 눈치를 봅니다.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자녀들도 어른입니다. 부모가 행복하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낯설어하고 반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심을 보여주면 결국 받아들입니다. 솔직하게 이야기하세요. 외롭다고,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다고, 행복하고 싶다고 말하세요. 재산 때문에 걱정한다면 확실히 해두세요. 유언장을 작성하고 자녀에게 물려줄 재산은 따로 정리해두세요. 상대방도 자기 재산은 자기 자녀에게 물려준다고 약속하세요. 법적으로 보호장치를 만들어두면 자녀들도 안심합니다. 재혼이 부담스럽다면 동거나 주말 부부도 방법입니다. 꼭 법적으로 부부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각자의 집에서 살면서 자주 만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자녀들도 자기 인생을 삽니다. 자녀 인생에 간섭하지 않는 것처럼 당신 인생도 존중받아야 합니다. 부모라고 해서 평생 희생할 의무는 없습니다. 당신의 행복이 곧 자녀의 행복입니다. 불행한 부모를 보는 게 자녀들에게 더 고통입니다. 주변 시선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웃들이 뭐라고 할까봐 두렵습니까? 친척들이 손가락질할까봐 걱정됩니까? 그런 시선은 잠깐입니다. 사람들은 생각보다 남의 일에 관심 없습니다. 처음 몇 달만 수군거리다가 금방 잊어버립니다. 다른 이야기거리가 생기면 당신 이야기는 묻힙니다. 설령 계속 뭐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당신 인생은 당신 것입니다. 남들이 대신 살아주지 않습니다. 외로움도 아픔도 고통도 당신 혼자 감당합니다. 그런데 왜 남들 시선을 신경 써야 합니까? 당신이 행복하면 그게 답입니다. 남들이 뭐라든 당신이 웃으면 됩니다. 나이 들어서 연애한다고 욕하는 사람들은 질투하는 겁니다. 자기는 못하니까 남이 하는 걸 보기 싫은 겁니다. 무시하세요. 당당하게 사세요. 당신은 잘못한 게 없습니다. 사랑은 권리입니다. 헌법에도 나와 있습니다.
행복 추구권은 모든 국민의 권리입니다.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60대든 70대든 80대든 행복할 권리가 있습니다. 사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누구도 그 권리를 빼앗을 수 없습니다. 자녀도 친척도 이웃도 사회도 당신의 행복을 막을 수 없습니다. 스스로 포기하지 마세요. 가장 큰 적은 자기 자신입니다. 나이 들었다고, 늙었다고, 자격이 없다고 스스로를 가두지 마세요. 당신은 충분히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아니, 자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랑은 자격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숨 쉬는 것처럼 당연한 겁니다. 살아있는 한 사랑할 수 있고 사랑받을 수 있습니다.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냉정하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60세라면 20년에서 30년 정도입니다. 70세라면 10년에서 20년입니다. 그나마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은 더 짧습니다. 망설이고 고민하는 사이 시간은 흘러갑니다. 내년에 하겠다고 미루다가 결국 못하게 됩니다. 건강이 나빠지거나 기회가 사라지거나 용기가 없어집니다. 지금이 가장 젊을 때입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하루 더 늙습니다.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지금 해야 합니다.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지금 만나야 합니다. 죽기 전에 후회하는 것 중 하나가 사랑하지 못한 것입니다. 용기 내지 못해서, 두려워서, 체면 때문에 포기한 사랑. 그게 평생 남습니다. 마지막 순간에 후회해봤자 소용없습니다. 시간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지금 행동하세요. 사랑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사랑은 삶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게 즐거워집니다. 기다리는 사람이 있으니까요. 외출 준비를 합니다. 만날 사람이 있으니까요. 식사를 잘 챙겨 먹습니다. 건강해야 오래 함께할 수 있으니까요. 운동도 합니다. 멋있어 보이고 싶으니까요. 책도 읽고 영화도 봅니다. 대화 소재가 필요하니까요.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삶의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의욕이 생기고 활력이 생기고 목표가 생깁니다. 그냥 시간을 보내던 삶이 의미 있는 삶으로 바뀝니다. 사랑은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외로움도 사라지고 우울함도 사라지고 공허함도 사라집니다. 마음이 따뜻해지고 웃음이 늘어나고 하루하루가 행복해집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평생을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가족을 위해 헌신했고 책임을 다했고 의무를 다했습니다.
이제는 당신 차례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하고 사랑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외롭다고 말할 권리가 있습니다. 행복하고 싶다고 말할 권리가 있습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마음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사랑을 원한다면 그게 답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할까봐, 상처받을까봐, 후회할까봐 걱정하지 마세요. 시도하지 않는 것보다 시도했다가 실패하는 게 낫습니다. 적어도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용기를 내세요. 모임에 나가고 사람들을 만나고 마음을 열어보세요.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 비슷한 처지의 사람들이 많습니다. 당신만 외로운 게 아닙니다. 다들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을 기다리는 사람이 분명 있습니다. 그 사람을 찾으세요. 행복은 스스로 만드는 겁니다. 누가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원하면 찾아야 합니다. 움직여야 합니다. 행동해야 합니다. 당신의 남은 인생은 당신 것입니다. 누구를 위해 사는 게 아니라 당신을 위해 사는 겁니다. 사랑하고 싶으면 사랑하세요. 만나고 싶으면 만나세요. 행복하고 싶으면 행복하세요. 누구도 당신을 막을 수 없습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히 있습니다. 아니, 자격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랑은 모든 사람의 권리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말이죠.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행복을 위해 살아가세요. 주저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사랑하세요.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사랑받아 마땅한 사람입니다. 그걸 절대 잊지 마세요.